부검입니다. 동생과의 인터뷰를 계속하면서 아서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서 여동생은 오빠인 아서에 대해서 형만큼 많이 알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아서 여동생이 오빠인 아서의 그 메모장을 본 내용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쓰여 있었다라고 합니다. 모든 것이 싫다, 우울하다. 음, 점심시간에 이렇게 혼자 앉아서 이런 글을 쓰고 있다니. 뭔가 하는 척 하면서 혼자 바쁘게 있는 것처럼 하고 있다니. 자, 짜증나 있다라는 것처럼 보이는 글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아서가 대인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을 단편적이고 명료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아서는 누군가와의 관계를 잘 하고 싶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을 때 점차 대인관계에서 소심함을 가지게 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매우 불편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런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반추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아서에 대해서 똑똑하다, 멋있다, 현명하다, 따뜻하다 이런 표현들을 하고 있지만 어, 진작 아서는 자기 마음속에 담아두고 싶은, 담아두고 들어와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관계는 넓고 좋았지만 그 안에 내면에서는 공허함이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서 여동생은 오빠인 아서에 대해서 매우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데 때때로 아서가 어, 원천적인 뭔가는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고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아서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아서는 자기 자신이 어떻게 되어간다 이렇게 느끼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서가 어, 귀인을 할 때 자기 귀인을 좀 많이 해야 하지 않았나, 내가 이렇게 해서 나 때문이야 라는 자기 귀인을 좀 더 많이 한 결과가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었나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생활 속에서 귀인을 하게 되는데요. 자잘한 일부터 큰 일까지. 잘게는 뭐 이번 시험에 내가 어떻게 되었나를 생각을 했을 때 음, 내가 이번에는 음, 시험 공부에 좀 치중하지 않았어. 원하는 만큼 내가 노력하지 않았어. 계획한 대로 하지 않았어. 이거 자기 귀인이죠. 그러나 어, 시험이 너무 어려웠어. 또는 다른 사람들이 너무 어, 시험을 잘 쳤어. 자, 이렇게는 외부 귀인을 하게 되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외부 귀인과 내부 귀인이 적절하게 어, 사실적으로 평가가 돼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습관에 의해서, 물론 이 습관은 어릴 때부터 길러진 습관이, 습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습관에 의해서 자기 귀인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있고 타인 외부 귀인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심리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균형이 깨지는 것은 반드시 문제를 유발하게 되는데요. 귀인 자체도 자기 귀인과 타인 귀인이 그 사실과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나뉘어지고 골고루 평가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 하면은 음, 터널 시야로 들어갈 수밖에 없죠. 어, 내부 귀인하게 된다 하면은 자기 탓이 끊임없이 반복될 것이고, 외부 귀인한다 하면은 남 탓이 끊임없이 반복될 것입니다. 이것은 둘 다 음, 자기의 건강에 불건강을 유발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음, 다시 또 균형을 잡기는 어렵게 되지 않나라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서 여동생은 음, 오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빠에게는 두 가지 삶이 있었다. 하나는 의사가 되고 결혼하고 환자를 잘 돌보고 가정을 잘 가꾸어 가는 것. 그 다음 또 하나는 삶이 너무 고통스럽고 견디기 힘든 것. 극단적이죠. 해서 누가 보더라도 아서는 극, 극과 극을 왔다 갔다 하면서 중간을 어, 찾지 못한 그러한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라고 보여집니다. 즉 어중간한 것은 아서한테는 중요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이 점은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 생활에서 모두 다 성공하고 잘 나가고 싶죠. 음, 그러나 그 사실은 성공하고 잘 나가려고 할 때는 그만큼의 어떤 노력, 견딤, 음, 그것에 대한 보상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의 그 이면에 있는 그 노력을 보지 않는 경우가 많죠. 어, 마치 횡재가 일어나는 것처럼 잘 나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 평범한 삶과 또는 평범하면서 약간 낮아져 있는 삶과 잘 나가는 어, 성공한 삶 사이의 갭은 굉장히 큽니다. 첫 번째 목표를 우리가 그 중간쯤으로 잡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그래서 아서도 자기 자신은 음, 내면은 공허한데 어, 자기 자신의 완, 완벽하고 완전한 그 삶에 대한 기대, 이것의 갭이 좀 크지 않나라고 보여지고, 그 중간 단계로 가고 다시 중간 단계에서 또 중간 단계로 진입을 하고, 이런 계단으로서의 여정, 그것을 같이 누군가 해주고 하면서 삶의 즐거움을 느꼈어야 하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물론 가족이 있었죠. 형도 있었고 동생도 있고 부모님도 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서는 그들에게 그 내면을 노출하지 않았는데 그 부분이 바로 아서의 핵심이었습니다. 아서는 왜 가까운 사람들한테 자기 내면을 온전히 노출하지 않으려고 했던가. 그것이 자존심일 경우가 있고 자존감일 경우도 있겠습니다. 아서를, 아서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제 깊이 들어가면서 여러 사람의 인터뷰를 통해서 배워가는 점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즉 아서가 자기 자신의 삶을 통해서 어, 우리들한테 많은 것을 가르치고 있지 않나라고 보여지는 음, 여동생의 인터뷰였습니다.